그냥 공개할게요. 삼십오만 원. 거기에다가 최고가는 사십만 원. 화장실 청소 내가 안 하고, 주방 청소 내가 안 하고, 길동 클라임이 딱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을 소개하는 여자 방소녀 박영훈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제가 정말 서울에서 최저가에 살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서 왔는데요. 바로 오 호선 길동역입니다. 여기 강동구에서 hot place예요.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이는 곳이고, 우리 강동 성심병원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이고요. 건물들마다 병원들이 빼곡하게 들어차 있는 정말 그 도시 중에 도시 중에 도시입니다. 한 달에 월세가 그냥 공개할게요. 삼십오만 원. 거기에다가 최고가는 사십만 원. 서울 안에 전입신고 가능하지, 쌀, 김치 있지. 벌써 이렇게 지나가는 길만 하더라도 노브랜드 버거, 홈플러스 이런 거 있다면 말 다 했죠. 이미 이런 브랜드 프랜차이즈들이 들어와 있다는 이야기 자체가 여기 상권이 끝내준다라고 하는 분석이 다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게다가 살기가 어느 정도로 좋냐면은 이 강동구에서 가장 큰 시장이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바로 길동 복조리 시장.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앞으로도 지금 이 상가 간판들이 쭉 있잖아요. 이거 자체가 여기가 얼마나 활기찬 곳인지를 만나볼 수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고시원 원장님도 되게 활기찬 분이세요. 친절하고 활기찬 분이 우리를 맞이해 줄 것입니다. 자, 벌써 도착했는데요. 길동역 근처에 hot place인 르봉 마리아주라고 하는 이 통건물 빵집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이 빌딩 오 층이 오늘 소개해드릴 클라임 고시원이고요. 우리 집 일 층에 푸드코트가 있어요. 치킨, 짜장, 돈가스, 연어, 떡볶이까지, 게다가 피씨방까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퇴근 후 미술원, 취미 미술원에 옷집에 찜질방에 헤어샵에, 어머, 헤어샵 이름이 뭔지 아세요? 버르장머리?
이런 거 너무
<laughs> 지나다니다가 사실 이런 간판들, 고시원, 아우 저기 속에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했던 적 있으시죠? 하지만 아무에게나 열어주지 않습니다. 방소녀라면 문을 싹 열어주시기 때문에 속살을 보러 고고싱! 옆에 복조리 시장 정말 크다고 하는데 또 안 가볼 수 없잖아요. 여러분 대신에 발로 뛰는 방소녀가 가보겠습니다. 와, 정말 없는 게 없는 우리 길동 복조리 시장입니다. 지금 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이런 데가 이런 생물들이 더 신선하잖아요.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쪽으로도 엄청 길게 계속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해외에서 오시는 교포분들이 한번 오시면 좀 길게 계시니까 요즘에는 이런 고시원이나 레지던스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런데 강동구가 은근히 진짜 매력적인 동네예요. 옛날에 그 서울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이런 시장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진짜 재밌게 관광하듯이 한국에 머물다가 가실 수 있는 방소녀의 숨은 꿀팁. 정말 제가 이제 유튜브로 이렇게 한국에 숨어있는 좋은 방들을 소개를 해드리잖아요. 근데 감사하다는 마음이 들 때가 댓글을 읽을 때거든요. 특히 미국 시애틀에서 항상 댓글을 달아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오늘 특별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한국에 오셨을 때에 어, 잘 머물 수 있는 곳을 항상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말씀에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리고, 많은 교포분들이 저희 유튜브를 봐주시고 비싼 호텔에 머무시는 게 아니라 합리적인 집 같은 곳에서 머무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건물 오 층에 오늘 소개해드릴 클라임 고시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고려 빌딩 오 층. 자, 클라임 고시원 오 층에 올라왔습니다. 자, 방을 보러 들어가 보시죠. 입구부터 이 원장님께서 이용하시는 사무실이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 들어오면 복도에 이렇게 많은 신발을 보관할 수 있게끔 신발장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서울에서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할 것 같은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 너무 시원하다. 일단은 우리 클라임 고시원은 전부 다 공용 화장실과 샤워실 그리고 공용 주방을 쓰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방에 욕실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쾌적합니다. 그래서 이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침대, 그리고 냉장고, 책상, 책장, 요 수납장, 요 수납장은 원장님께서 원하시면은 제공을 무료로 예, 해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꼭 말씀을 하시면 되겠고요. 독립생활 채널톡으로 말씀을 하시면 원장님께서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행거가 있어요. 요 행거에 쭉 옷을 거면은 생각보다 많은 옷이 걸립니다. 사실 서울에서 좀 내가 한번 편히 누워서 쉴 수 있고 내가 이제 온수에 씻을 수 있는 그런 저렴한 주거 공간을 찾으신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길 너무너무 잘하신 거고요. 자, 방소녀 퀴즈 나갑니다. 자, 우리 클라임 고시원 지금 한 달에 삼십오만 원짜리 이 방, 방소녀가 할인 쿠폰을 가지고 왔는데요. 과연 이 방에 한 달 내내 사는 가격은 얼마일지 댓글을 통해서 달아주시면 방소녀가 햄버거를 쏘겠습니다. 그리고 외창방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방소녀가 좋아하는 끝방, 특별함이 있습니다. 자, 들어와 보시죠. 자, 이렇게 보시면 오백사십 호는 창문이 바깥으로 나 있는데 여기가 옵션이 있습니다. 이 방에 지금 침대가 없잖아요. 원장님께서 이 방을 선택을 하신다면 옵션이 소파 침대를 사서 넣어주시는 거, 그리고 만약에 소파 침대 싫다 그러시면 그냥 온돌방에서 생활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시원에도 가끔 이런 분들 계세요. 어, 나는 침대 싫고 바닥 생활이 더 좋아. 그럴 때는 이 방을 선택을 하시면은 훨씬 더 아늑하게 그리고 착한 가격에 외창방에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창방 오백사십구 호. 이런 방들이 사실 창문이 이렇게 복도 쪽으로 나 있는 방이거든요. 그래서 시원한 바람이 통풍이 되고 그리고 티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와이파이를 새로 교체를 하셨기 때문에 각 방에 빵빵하게 통신이 터지는 것들 장점이고요. 그리고 옷장, 침대, 냉장고 이런 것들은 모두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원장님께서 제공하시는 거는 딱 매트리스 커버까지만 제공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불이랑 베개는 가지고 오셔야 되는데, 와, 여기 앞에 보셨죠? 길동 복조리 시장, 다이소 전부 다 그냥 걸어서 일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필요한 게 있으면 쇼핑하는 재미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똑같이 생긴 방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티비와 와이파이 시설들이 전부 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오셔서 몸만 뉘었다가 편하게 씻고 화장실 청소 내가 안 하고 주방 청소 내가 안 하고 그렇게 생활하실 분들은 진짜 길동 클라임이 딱입니다. 자, 공용시설 중에 여자 화장실 겸 세탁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센서 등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딱 들어가면 센서 등이 켜집니다. 그래서 통돌이 세탁기 양쪽에 하나씩, 그리고 세제까지 제공을 해주시고요. 이쪽에도 들어와 보시면 세탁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 여기 샤워실, 그리고 이쪽은 남자 샤워실 화장실입니다. 여기도 다 지금 센서 등으로 돼 있나 봐. 음. 그래서 여기 샤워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 원장님께서 화장실 휴지와 그리고 청결까지도 다 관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몸만 들어와서 잠만 자면 된다. 하지만 좀 깨끗하게 써주시면 더 좋겠죠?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주방이 엄청 넓다. 이게 사실은 요즘에 다 인덕션인데 우리 클라임은 가스레인지야. 이 불맛이 또 이 장난 아니거든. 이 불에 진짜 요리를 해야 또 맛있거든요. 고시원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진짜 리얼 가스레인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외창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요. 주방 세대도 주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제공해 주시는 거 바로 쌀입니다. 짠! 지금도 이렇게 입실자분들이 편하게 밥을 해서 드실 수 있게끔 쌀이 준비가 돼 있고 밥통이 두 개, 그리고 공용 냉장고, 냉동고가 있고요. 그리고 정수기, 전자레인지 모두 다 제공입니다. 그런데 더욱더 특별한 점, 여기 요즘에 김치, 이 공용 김치 보신 적 없으시죠? 여기는 김치 볶음도 공용이 있습니다. 김치 생각하니까 또 침이 나오네. 방송에도 김치를 참 좋아하는데요. 김치를 한 달에 두 번 이렇게 무료로 제공을 하신다고 하니까는 밥 해먹는 거 좋아하시는데 김치와 그리고 쌀 꼭 있어야 된다. 게다가 불맛 나는 가스레인지까지 있으면 금상첨화니까요. 요리 좋아하시면서 서울의 싼방 찾으시는 분들 우리 클라임 고시원 독립생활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길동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의 클라임 고시원을 구석구석 살펴봤는데요. 진짜 아직도 서울에 이렇게 저렴한 곳이 있다니, 여러분 정말 놀라셨죠? 전입신고도 되니까 사실 한 달, 두 달 이렇게 머무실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꿀 같은 그런 편안한 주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장님도 너무너무 친절하시고 활달하시고 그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좀 원장님이 친절한 데에 가고 싶어 하셨던 분들은 독립생활에서 클라임 고시원 많이 검색해 주시고 방소녀가 가지고 온 할인 쿠폰도 꼭 적용해 주세요. 안녕!